여보세요.
안녕.
오늘 즐거운 어몽어스인가요?
뉴페이스 분들하고 이제.
잠깐만, 뉴페이스? 아, 그러면은 한번 초대를 언제 해주나? 좀 설레는걸?
남자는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아, 그래? 음.
<laughs> 반응이 좀 그렇다.
<laughs> 아니, 그래도 그냥 물어볼 수 있잖아, 그냥.
목소리 바뀌는 거 봐. 너도 아주 여우구나 그냥.
아니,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목이 잠겨서 그래. 그래서 아, 나도 해서.
와, 나 저 총 존나 잘 쏘아.
나도 이따 너 쏠 예정.
난 누나 머리 돌릴 예정.
근데 성범아, 너 누나 들어왔는데 인사도 안 하고 좀 버르장머리가 없어졌다?
뭐야, 언제 왔어?
<laughs> 아니, 그거 맞아? <laughs> 오빠 오랜만이다.
네.
오빠 우리 말로키로 한 거 기억 안 나?
너네 지금 한 3년째 그러고 있는 거 알지?
<laughs> 오빠 이 정도면 진짜 나한테 선 긋는 거 아니야?
아이, 선이라니.
주원이 오빠가 좀 낯을 많이 가려. 그치 오빠?
네, 누나.
<laughs> 근데 어몽어스 오랜만이라서 추리를 잘 못할 것 같은데.
원래 못했어. 미안한데. <laughs> 원래 잘했다는 듯이 이야기하지 말아줄래?
<laughs> 아니, 그래도 최근에 폼이 굉장히 괜찮.
조금만 기다려주지요.
좋지요, 좋지요.
좋아요. 저희 그럼 기다리면서 얘기나 좀 할까요? 혹시 에이펙스 좋아하세요?
아, 에? 너무 <laughs> 너무 어려워서.
짱돌이 안녕?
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지요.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스트리머입니다.
짱돌님 여왕님이 말하는데 말을 끼워드세요. 진짜 싸가지 없이.
죄송합니다.
아니지요, 아니지요. 무슨 아무 괜찮지요.
<laughs> 긴장하셨지요 지금? 다들 예쁘게 꾸며주시지요.
안 그리셨지요?
너무 예쁘지요?
전 얼굴이 있지요.
에?
얼굴 무섭지요?
무섭지요? 어떤지요?
어.
지금 안 무섭지요?
저 얼굴로 인포하면 무서울 것 같지요?
<laughs> 해가님 뭐 하시지요?
말지요.
<laughs> 말 걸지 마지요? 해가님 이따 만나지요 저희.
싫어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세요.
단주가락이 누구지요? 아, 에투샤님이신가 보다. 아니, 썸남 데리고 왔지요, 단주님. 썸남 데리고 오는 거 좀 그렇지요. 보면 바로 썰어버리지요.
Impostor 유무랑 상관없이 죽여야 됩니다.
어우, 누구야. 자, 일렬로 줄 서주세요. 가로로 줄 서주세요, 여러분.
전 세로가 좋아요, 선생님.
나가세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해가님이 먼저 나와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야, 게임 왜 시작해? 잠깐만.
시작해.
아, 잘못 눌렀어. 잠깐만.
오케이, 인생의 실전이다. 인생의 실전이다.
아, 씨.
여러분 여기서 시작할게요. 뚠딴쭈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트위치 도깨비 뚠딴쭈입니다.
나다.
아, 예, 저는 김땅들이고요. 위에 있는 친구는 솥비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그림 방송을 하고 있는 버추얼로
하고 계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강릉 박씨 23대 손 박상범입니다.
와, 와, 뼈대 있는 집안.
아, 요한님 아이장이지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해가입니다.
와!
아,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버추얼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산 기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김중원 씨. 목소리 저만 안 들리나?
와!
와!
안녕하세요. 제리나라에서 온 공주 아이돌 지망생 백희승입니다.
와! 단주님 남자친구분 나와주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단주 썸남입니다.
<laughs> Oh my God!
와!
여러분 이제 플레이 재밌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
뭐야, 쌍!
야, 누구야?
아니, 범퍼님 무슨 죄야?
이거 일단은 그러면 스킵 한번 하죠. 어차피 그냥 빠르게 그건데.
한 명 죽어도 괜찮지요?
뭐 한?
네, 맞지요.
평범한 발로란트 한 번 더 하고 있어라.
와, 발롬심 진짜로.
아, 나도 근데 추리하는 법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추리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야, 이거 기령님이다.
아!
<laughs> 뭐야. 안녕하지요.
감시하고 있지요, 그래서?
감시하면 죽을지도 모르지요.
아, 도망가지요. 그러면 안 되지요.
맞네.
<laughs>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
뭐야, 강준호가 죽었어?
아니야, 나 안 죽었어. 잠깐만. 이거 의심 가시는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기령님이신데 왜 제가 의심이 갔냐? 처음에 저희가 위에서 미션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기령님이 위쪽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러시고 자꾸 미션 안 하시고 그냥 계속 돌아다니셔요. 통신실 옆쪽으로 지나가시는 거 봤는데 밑에서 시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기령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기령님이지요.
아,
왜 미션 안 하셨죠? 왜 미션 안 했죠?
아, 일리
미션 왜 안 했어요?
그 수송선은 제가 그 수송선에 그 뭐지 무슨 패드 그거 하는 거 미션 계속 하고 있었고요.
패드에서 어떤 미션을 하셨죠?
이 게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
그럼 전 좋아하는 사람 찍을게요.
<laughs> 죄송해요.
와. 기령님도 발로한테 받아오고 계세요.
Impostor? 오, 나이스.
맞지?
오.
나 추리 존내 잘하는 듯? 존내 섹시하다, 그지? 근데 한 명을 모르겠어. 초록 색깔 죽었다. 초록 색깔 죽었지요? 빨리 오세요. 아이짱! 초록색 죽었지요? Oh my god.
아, 이거 범인 압니다.
Holy shit. 초록 색깔이랑 같이 있었던 분.
짱돌이가 실험실이 어디야, 실험실이 어디야 해가지고 보냈는데 그때 같이 해가님이 들어가셨어요. 네, 둘이 같이 있었는데 한 명이 죽었다?
오.
이거는 해가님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혹시 시체 위치가 어딨는지 알 수 있나요? 저분 목소리가 안 들려서.
표본 보관실이요. 그러면 정황상 해가님이 아닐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맞지, 이거 해강님이온이지요?
둘이 있다는 걸 뻔히 사람들이 봤는데 사람을 죽이면 당연히 의심 당하는데.
그거를 이용하고
<laughs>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 자신감을 갖고 말하세요!
안 죽이지 않을까요? 저 너무 억울해서 그래요.
<laughs>
아니
10초 남았어, 10초.
일단은 뭐 해가님 데리고 갈게요.
왜요? 아 이거 망했다 진짜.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진짜 끝났어. 어떡해.
바이바이.
아 게임이 끝났어!
맞추나? 맞추나?
<laughs> Oh my god.
나이스. 오, 잘해, 잘해. 잘해, 잘해.
근데.
따라오지 마. <laughs> 박상범 이거 나 죽이려고 함. 상범아, 상범아, 상범씨, 박상범씨 삐지셨나봐. 상범아 미안해, 상범아. 야, 박상범 뒤질래?
족같으니까 죽였지, 족같으니까.
거울 봤으니까 족같으니까 날 죽인 거겠지, 개새끼야.
누나 그냥 족같으니까 죽였는데 왜 그래?
거울 봤으니까 족같은 거지, 개새끼야. 근데 바로 걸렸쥬? 다른 사람 못 죽였쥬? 그냥 나가 죽으시쥬?
누나 대가리만 따면은 상관이 없.
닥치시쥬?
누나 대가리가 거의 5명분의 대가리. 죽여봐, 죽여봐, 누나 죽여봐, 나 죽여봐, 죽여봐,
<laughs> 니네 집 찾아가서 그냥 니 죽여버려, 이씨.
죽여봐, 죽여보세요.
아, 꺼져! 따라다니지 마, 병신아.
따라갈게, 따라갈게. 불 끈다, 불 끈다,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laughs>